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세요.
아, 비앙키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라이더입니다. 오늘 저기 일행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지금 자, 어, 구름이 많은 토요일 오전이고요. 어, 요즘에 주말마다 비가 오고 있는데, 어, 오늘은 열두 시 정도부터 비가 온다고 그래서 지금은 일곱 시 사십오 분. 어, <laughs> 저희가 오늘은 망우산에 갈 거예요. 어, 망우산에 한 번도 안 가봐서 망우산에 갈 건데, 어, 마실 라이딩이라고 하는데 뭐 어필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얼마나 마실 라이딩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가 눈치게임에 성공하고자 일찍 나왔고요. 비가 오기 전에 집에 돌아가는 게 목표입니다. 제발 비가, 어, 라이딩 마칠 때까지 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어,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나중에 먹는 거는 뭐
절대 헬멧은 민트색으로 사면 안 되는 비앙키. 어, 망우리 공원. 어, 경사가, <laughs> 경사가 꽤 있는데요. 자, 뒤에 보고 계시고, 아우, 촬영 못해, 촬영 못해. 아, 지나갈게요. 지나가겠습니다. 지나가겠습니다. 되나요? 중간에 꺾어지는데. 아, 예. 예.
이 시간은 오후
왜 뒤에 분은, 분들은 안 보이시는 거죠? <laughs> 그, 아직 안 오셨는데?
왜 안 오셨어요?
도착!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올라와 보신 소감은 어떠십니까?
예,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인데 오십 대 명의로울 거, 사십 대 김라이더 뒤를 쫓아가는 오십 대 박라이더.
네. 네. 평로라의 그 효과는 얼마나 보셨는지요?
어, 확실히, 네, 평로라는, 네, 이 안근육, 허벅지 안근육이 저는 하여튼 굉장히 막 탄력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자, 작년보다는 확실히 나아지신 것 같으세요?
역시, 어, 여기 작년보다는 한 다섯 배 이상 근력이 좋아졌죠.
망우산 지금 와보셨어요? 아, 저는 지금 처음이라 가지고 비교가 안 되는데 성공했습니다.
어, 어떤, 어, 예.
끌바 없이. <laughs>
한국을, 한국의 그 라이더 사십 대 기수, 오십 대 기수.
네. 분명히 근데 오늘 마실 라이딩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마실은 아닌 것 같아요.
마실. 예.
그쵸?
아니, 우리 단장님 말씀은 일단은, 단장, 아, 금방이라 그랬거든요.
네. <laughs> 거리가 짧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아까 삼십 분 전에 금방.
네.
근데 이제 도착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
아, 어렵습니다. 이제 좀 이따가
여기 망우산 그래도 날이 날이 개나리 폈네요.
그러니까요. 개나리도 피고 다 좋은데
자, 빨간 장갑도 오늘도 빨, 빨간 장갑에 와셨어.
어, 락브로스입니다 오늘은. <laughs> 네.
<laughs>
끝. 자, 이제 두 번째 <laughs> 두 번 돌기로 했습니다.
아,
<laughs> 한 번 올라왔는데 한 번 더 돌자고 하셔가지고 어, 한 번 더 가볼 건데 살아남을 수 있을런지 끌바 안 하고 두 번째도 올라올 수 있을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고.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겠습니다. 지나갈게요. 자전거 뽑고 처음이죠 지금? 네? 처음 라이딩이죠? 뭐 뒤에 차 와요. 먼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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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쭉 가. 조심, 천천히, 천천히. 구급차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laughs> 속았어. <laughs> 구급차인 줄 알았는데 속았습니다. <laughs>
자린이 사 회차입니다. 자린이라고 하지도 못한 뉴비입니다, 뉴비.
자전거를 바꾸고 좀 효과를 보시나요?
아, 장난 아니에요. 이게 자전거 이렇게 무섭고.
어, 좋아요? 아, 나도 기변하고 싶어. <laughs>
자본주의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어,
아,
다 바꾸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쵸?
이게 제가 완전 고수나 완전 초보는, 아, 그, 어, 앞에 사람. 완전 초보랑 완전 고수가 기계를 많이 탄다고 들었는데, 아, 공감합니다, 진짜.
아, 기변하고 싶습니다.
아,
<laughs> 내년에 리파인드 파이브를 노릴 겁니다, 저는.
여러분. 아, 리파인드 너무 멋있습니다.
올해 도, 돈을 차곡차곡 모아야죠.
그쵸.
아,
아, 근데 리파인드는 진짜 사실 삼백만 원대가 아니면 가고 싶었는데 너무 삼백만 원은 제 월급보다도 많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laughs> 직, 아.
여러분, 저에게 무이자 할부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육 개월 열심히 갚아 나가야 됩니다.
<laughs> 라이트 브라더스 무이자예요?
네, 육 개월 정도.
오, 좋다. 광고하는 거 아닌데 마치 광고하는 것 같아. <laughs> 성공! 다운힐입니다. 자, 참고로 망우산 다운힐은 고불 꼬불꼬불하니까 내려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아까 처음 가다가 진짜 에어로하게 날아가, 에어로하게 내려가다가 에어로하게 날아갈 뻔, 예, 했습니다. 조심해서 구불구불한 길은 안전하게 내려가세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빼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어.
고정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힘든 게 힘든 게 아니라
그 순간 이걸 돌려고 해야 되는
쪽팔릴까 봐. <laughs> 쪽팔리는 상황이 생길까 봐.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학, 학, 어, 탁 이렇게 넘어지는 거예요.
신경 안 써도 돼.
맛있다. 어, 라면에 김밥.
또 밖에서 초보 안 하겠습니까?
어, 근데 진짜 평소 때 라면 먹으면 좀 죄짓는 느낌인데 내, 제 몸에 라이딩하고 나서는 어, 너무 먹어야 돼요, 먹어야 돼요.
라면 보급이요?
아, 너무 맛있어, 라면.
딱 비었습니다. 가시고요. 들어가세요. 네, 맛있는 거 먹고 이제 복귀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흐려서 좀 있으면 비 올 것 같고, 비 오기 전까지 눈치게임 성공!